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내가 leash 존나 빡세게 해줄 테니까 와라.
바로 이것이 지옥이다.
이건 리얼 진짜 와야 된다 진짜. 뺏어먹을 뻔했네. 아, 진짜 개빵 leash였다. 이거는 진짜 와야 된다. 인정? 아 진짜 이건 와야지.
쉬지 말고 움직여라.
뭐 땡기는 거 찍었는데 얘. <clears throat> 땡기는 거 찍어가지고 못 먹어 얘.
일단 처치해
오케이. 이거 그랩 당하면 그냥 무조건 가겠다. 그랩 당하자마자 바로 평 W 맞고 도망가려고 할 때 Q 맞은 다음에 끌어가지고 존나 패.
심각한 척하지 마라.
야 이건 무조건 간다. 끌리면은 조졌다. 이건 무조건 무조건 살아야겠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해?
냉기가 느껴지는군.
혓바닥 좀 하지. 혓바닥질 했으면은 평타 몇 대 더 들어가가지고 피 많이 깠을 텐데.
돼지밥이 될 준비 이미 살아있군.
이게 서포터 스킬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한데, 아 이런 친구 약간 센스가 없네. 닉네임 원딜 소중인데 얘 소중이만 할 줄 알고 좀 센스는 없는 친구네 이거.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음, 안 당하지. 딱 미니언 아까지만 대시하지.
이렇게 죽고도 정신을 못 차리다니.
존나 약오르게. 존나 얄밉지? 이런 bottom 파괴하는 애들 이제 내려오면은 상대법이 있습니다.
한 두 번 주지.
급하면 안 돼. 천천히.
적을 처치.
이게 봐봐. 방금 같은 경우는 아주 싸움이 아주 좋았어. 왜 좋았냐? 탐켄치를 세 명이서 때리고 있었으니까 내가 이제 빠지지 않는 개새끼야 뭐해.
그 정도.
내가 이제 빠지지 않고 딜을 했지. 내가 만약에 탐켄치가 막고 있다고 아 그랩이 너무 무서워 이러고 도망갔으면은 싸움은 졌어. 근데 내가 바로 침착하게 블리츠 피 깎아줘가지고 약간 피를 깎아준 다음에 바로 피가 제일 없는 니달리를 노려줌으로써 싸움을 승리로 이끌었지.
쉬지 말고 움직여라.
음, 아주 좋았어. 이런 식의 싸움이 계속 이루어져야 돼.
민송아님.
이런 식의 싸움이 이루어져야 돼 계속. 민송아님 열 개 오십 개 감사합니다.
처치해봐.
민송아님.
민송아님 열 개, 아, 오십 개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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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웃겨요 오빠.
뭐 웃겨? 뭐가 웃겨? 내가 광대야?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자식이 뭐, 어? 멋있다, 잘생겼다, 잘한다 이게 아니라 웃겨? 롤방송에서 이씨 개그 프로야 이게?
어디 한번 덤벼보아라.
천천히 해볼게요. 이거는 조금 사려줘야 돼. 씨에스 먹으러 올 때 Q 정도. 그러나 빠지지 않아.
과거 환영일 뿐.
오케이. 못 부수게 해도 돼. 할 수 있어. 해, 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정화, 그리고 평화.
적 더블 킬.
아, 위쪽이 지고 있긴 한데 괜찮아. 이게 롤이란 거는 내 할 거를 신경 써야지. 다른 거 신경 쓰다가는 멘탈이 못 버텨. 다른 라인 신경 쓰다가는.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내 할 것만 딱 해주면 돼 그냥. 시, 내가 상대를 딸 것도 없어. 씨에스만 먹어도 잘 커. 굳이 안 싸워도 돼. 상대방 씨에스 못 먹게 해서 상대방 약하게 만들면 돼. 나 이번에 텔도 안 써가지고 라인 좋게 만들고 몰락돈 벌어오면은, 몰락돈 얼마 안 해요 또 이거.
용기가
칠백 원만, 칠백육십 원만 더 벌면 돼. 이거 벌지 않아? 우리 집에 갔다 왔을 때 무조건 이기는 거지. 끌려도 돼, 끌려도 돼, 끌려도 돼. 정글이 딴 데 있잖아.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끌려도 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약간 애매한데? 괜찮아 이거 할만해. 먹지 말지, 먹지 말지. 아, 먹지 말지 이거.
적을 처치.
이거, 이거, 이거 먹으면 안 됐어 이거는. 나 끌려가게 놔뒀어야 돼. 타워를 맞는 거리도 아니어가지고 내 일부러 거리, 거리 재고 있던 건데 이걸 먹냐? 너무 원딜을 소중히 하는 거 아니냐? 어씨, 나 일부러 거리 재고 있던 건데.
썩은 시체 냄새군.
이건 니달리가 없으면 다이브 각인데. 니달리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퀸이 안 보여. 이건 약간 애매해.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역시 먹어 먹어. 나이스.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아, 이러면 돼. 이러면은 퀸 시간 낭비한 거야. 퀸 올 것 같긴 했어. 퀸이 올 것 같긴 했어. 알고 있었어. 퀸 올 거는 솔직히 말해.
심각한 척하지 마라.
kiting 하고 있던 거야. 먹어줘 먹어줘 먹어줘. 빨리 먹었어야지. 저거는 잡았지? 오케이. 이쪽은 무조건 살거든? 아, 저걸 못 잡네. 저번에 내가 플래시 때릴 걸 그랬나? 오반데 그거는. 일단 점화 빠졌고. 탈진도 빠졌나? 이거 이거 텔로 오면 되긴 한데 내가 지금 몰락이 좀 돈이 조금 남아가지고.
숨어도 소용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깨알 복수다.
야, 몰락 나오거든? 이거 그냥 텔로 올게. 이거 기다리고 있어도 되네. 나, 아, 나, 아, 나이씨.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뒤에 가서 타야겠다. 안전 빵으로. 탈진하고 점화 동시에 걸었냐? 야, 이 새끼들 나 존나 잡고 싶었나 본데. 이거는 그냥 무조건 싸워도 돼.
심각한 척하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나이스. 이거 못하면 안 되지. 잘했어, 잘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좋았어. 이대로 굴리면 돼. 다리우스 같은 애들은 kiting이 기본적으로 안 돼가지고 텔포 들고 템 우위만 점해주면은 그냥 이긴다고. 저런 거는. 다리우스 뭐 야스오 다 똑같아 그냥. 씨발. 다 템으로 우위만 딱 정해주면은.
죽은 채로 있어라.
먹어줘, 먹어줘. 아, 피했다. 나이스. 이런 피 안 달지. 탈론 삼 스텝만 조심하면은 피달 거 없어. 걱정 안 해도 돼. 나이스. 가지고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와드 해주고 넘을 수도 있으니까. 나는 듀오를 갈 때 그 친구가 잘하냐 못하냐 그것도 중요해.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걸 봐. 나는 뭐냐면은 얘랑 같이 함께 했을 때 좀 높은 점수를 목표로 바라볼 수 있을까?
냉기가 느껴지는.
그거를 먼저 보는데. 아, 일단 듀오는 안 할 거야. 근데 나는 솔랭을 할 거야. 나 듀오 하면은 눈치 보느라 못 해줘. <clears throat>
쉬지 말고 움직여라.
그냥 솔랭하는 게 편해 나는. 아, 듀오 하면은 시청자들의 입장에서 배우는 게 별로 없어. 솔로 랭크가 진정하게 배울 수 있지.
바로 이것이
봐봐, 듀오 같은 거는 배우려면은 똑같은 성향을 맞는 서포터를 찾아야 되잖아. 듀오하는 서포터 성향이 다르면 못, 못 배우잖아. 근데 솔로 랭크는 배울 수 있잖아. 딱 보면은 그냥 아, 혼자서 이런 서포터 있을 땐 이렇게 하고 그냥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이런 서포터 있으면 이렇게 하고. 악시하고 듀오 한 거는 점수 올리려고 한 게 아니잖아. 즐게 하려고 한 거잖아. 그냥 재밌게 방송 살리려고 그냥 케미 맞추려고 한 거지. 점수 올리려고 안 했잖아. 내가 뭐 씨발 십오 데스씩 받고 이랬는데.
시체 냄새군.
일부러 점수 올릴 때는, 듀오 할 때는 좀 재밌게 해. 케미 맞추면서. 솔로 랭크 할 때 좀 빡으로 하지. <clears throat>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
이게 뭐가 왔어 얘네 이러는 거 보니까.
학살 중입니다.
뭐가 왔잖아. 이거는 줘야 돼. 그랩은 안 끌릴 것 같고. 나이스. 이거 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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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탈까 말까 하다가 안 타기 잘했다. 라인 밀어야지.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탐켄치 센스 아주 좋았다. 아주 좋았어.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아, 백한 개 감사합니다. 아, 야, 다 처먹냐. 아, 감사합니다. 백한 개 감사합니다. 박한이 저 감사합니다. 뭐라 불러야 돼? 컵, 커컨이라고 불러야 돼? 뭐라 불러야 돼?
쉬지 말고 움직여라.
이게 내가 top으로 가야 되냐? 아니면 bottom으로 가야 되냐? 미드로 가야 되냐? 이거 일단 나, 나, 아, 나 미드로 가야겠다. 내가 미드 할게. 제이스가 top을 가면 안 되고 bottom 갔어야 되는데 블라디가 bottom 가자. 왜냐면 블라디나 제이스는 어차피 사이드 돌면 좋은 챔피언들이라서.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켄치 칭찬해주라고? 아, 잘했어.
심각한 척하지 마.
아우, 씨, 탈론 도망가는 거 봐. 진짜 살벌하다.
냉기가 느껴지는군.
탈론 집 갔고 bottom 듀오 아래에 있고 니달리 위에 있고 여기 아무도 없네. 미드는 비어있네. 뒤늦게 올라오겠네 애들. 블리츠 한 명 올라오겠네. 블리츠하고 탈론은 둘이 못 잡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해? 야, 어제 블리츠밖에 없어. 얘 겁 주는 거야. 이 새끼 없어 아무도. 퀸이 벌써 내려왔다고? 존나 빠른데? 방금 top에 있었는데? 아, 방금 죽어 있었는데? 야, 개빠른데 진짜로? 야, 빠르다. 야, 이러면 top을 때려야지. top을 집이 가면 안 되지.
바로 이것이
아, 나 진짜 이거. 야, 미드에 다와하고 탈론 죽어있고 다리우스 bottom에 있는 거 top타워 때렸어야지. 아, top top 하네. 이거 좆됐다. 라인만 맞고 집 갔다 텔로 와야겠다 이거. 아, 답답하네 진짜로 이거. 이건 탈론이 top으로 갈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용이 없어가지고 굳이 여기 안 있어도 돼. 이거 너무 뒤에 타면 안 좋을 것 같은데? 타 그냥 씨발. 나 끌어줘, 나 끌어줘, 나 끌어줘. 오케이. 이거는 퀸 잡아야겠다, 퀸.
과거 환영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저 잡았다. 나이스, 좋아.
전장의 지배자.
kiting 좋아.
피할 수
우리 팀들 아주 좋아. 호흡 좋아.
없어.
이거 bottom 터져서 게임 제대 못 이겨. 절대 역전 못해 이제. Bottom 너무 터졌어. Bottom 차이 너무 심해 이제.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무서운 줄 모르고 그냥 막 그냥 씨발 그랩하면 다야? 여기가 브론즈야? 씨발 그랩하고 빠져나갈 수 있어? 그냥 씨발 그랩하고 그냥 빠져나가면 다야 새끼야? 어?
죽음은 그것을 골랐다.
못해 임마. 여기가 브론즈야 임마? 그랩했으면 뒤져야지 빗나갔으면. 새끼가 말이야. 서렌은 왜 해? 하지마.
내 식탁 치워. 금방 돌아올 테니까.
Bottom 좀 밀면 되겠다 이제. mana는 안 채우고 나가도 돼. 야, bottom 내가 갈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top 가야겠네 이 새끼. 고집 있는 새끼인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절대 안 비켜주는데? <clears throat> Top에서 이렇게 손해를 좀 봤네.
썩은 시체는
음, 일단 퀸보다 내가 레벨이 비슷하네? 내가 레벨 높아지겠다. 얘 이거 먹고 레벨 십 안 되면 내가 가서 레벨 십 찍은 다음에 맞짱 뜨면 되겠다 이거.
더 이상 자비는 없다.
이게 돌아가야 돼. 약간 나가면 안 되겠다 지금은. 약간 위험해. 바, top에 한 두 명 정도 배치돼 있을 확률이 좀 높거든요. 이거 나가면 안 돼. 약간. 약간 나가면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시야가 없어서. 오케이. 탐켄치가 시야 먹어주면 이때 이제 나가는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딱 쏴주고.
열 번 의심했는데 한 번 맞아도 그거는 의심해줘야 돼.
심각한 척하지 마라.
한 번 안 잘리기 위해서. 이게 점수 올릴 때 마인드지. 타워 때려도 mana가 차네. 개이득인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빠져줘야 돼. 야, 여기서 싸우면 안 돼.
그것으로 끝이다.
여기서 싸우면 안 돼. 여기서 싸우면 안 되고. 아, 뭐 끌린 소리 났는데?
재로 만들어주지. 말 정도로 끝나.
전장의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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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전령 먹어. 쓸데없는 짓 좀 그만해, 다들. 다들 스노우볼을 굴려야 돼. 킬을 먹을 게 아니라. 쓸데없는 짓 좀 그만해. 야! 나이스.
너희만한 놈 없어 보이니.
쓸데없는 짓 좀 그만하고 스노우볼 굴리자. 아, 이거 먹었다. 알아서 해라. 나 간다. 나 씨에스 먹어야 돼. 이거 씨발 별풍선도 못 먹는데 씨에스라도 먹어야지, 씨발.
냉기가 느껴지는군.
씨에스 먹어야 돼. 오케이, 씨에스 먹어주고 바로 핑와 부수고 바이게 먹어준 다음에 불용 챙겨야 됐다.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바이오. 아, 꺼져. 뭐해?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야, 이거를 예측한다고. 야, 저 친구는 이거 칭찬을 해줘야 돼요, 진짜로. 진짜 저 친구는 칭찬을 해줘야 돼. 와, 이거를 윗무빙 <coughs> 대쉬를 예측했다고? 윗무빙, 아랫무빙도 아니고 대쉬를 예측했다고. 야, 존나 칭찬해줘야 돼. 저 친구는 진짜 잘한다. 와, 이거 이번 판에 내가 bottom 안 터뜨렸으면 니달리가 어떻게 했을지 상상이 안 간다. 진짜 니달리가 내가 봤을 때 bottom 싸움에서 니달리가 두 번 터졌거든? 내가 존나 잘해가지고 탐켄치랑 같이. 이거 안 터졌으면 니달리 십일 킬 오 데스 하고 있었겠다. 진짜 잘한다. 와, 칭찬해줘야 돼, 저런 친구들은 진짜로. 이게 적이라고 칭찬을 아끼, 아끼면 안 돼, 이거.
그 정도 날 놀라게 하겠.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밀어야겠다. 와, 잘한다. 고수네. 이제 내가 피통이 올라가서 일 대일 안 져. 아까는 일 대일을 졌는데,
일단 처치해주마.
그치, 원딜이 아니라 야스오로 칠 킬 영 데스 했으면 니달리가 접근도 못하지. 뒤에서 창만 존나 던지지. 창 던져도 뭐 그냥 장, 장막 쓰면 되고. 원딜에 좀 한계가 있긴 하지.
싸늘한 죽음을
뭐 이런 거? 원딜의 한계? 이런 게 이제 원딜 한계. 칠 킬이 아니라 칠십 킬을 먹어도 뒤지는 이제 원딜의 한계가 있긴 해요. 이게 원딜이 약간 문제긴 해. 칠백 킬을 먹어도 뒤질 건 뒤져.
칠백 킬 먹어도 뒤질 건 뒤지긴 해. 어. 이제 이렇게 게임을 이제 지는 거지. 이렇게 잘리다 보면은 조심해야 돼. 노공 노공.
적을 처치했습니다.
민송아님.
민선이 백 개 감사합니다. 백 개 감사합니다.
힘내요.
과거는 환영일.
아, 감사합니다. 이게 그냥 힘내라고 하면 힘이 안 날 수도 있는데 의미 있는 파이팅이었다. 음. 그럼 힘이 좀 나지. 확실히 힘이 나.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다.
원딜 갔다가 이제 이런 걸 다 먹어줘야 돼.
어디 덤벼보시지.
정글이 아래쪽에 있으니까 다 먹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를 시야를 비추자 이렇게. 여기다가 시야를 딱 깔아주고
심각한 척하지 마.
시야는 이제 완벽하게 먹은 거지. 잡을만한데?
끝내주지.
자, 이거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이거 하자.
과거는 환영일.
하자. 할만하잖아. 할만하잖아. 안와 이거 어차피 안와 안와. 온다 온다 온다.
적을 처
하자. 이건 진짜 할만하잖아. 이거는 할만하잖아. 이거는 햇바론이야. 햇바론 햇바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먹었어 이거는.
바로 이것이
나이스. 이거는 블라디 미드 주고 <coughs> 블라디 미드 주고 내가 bottom으로 뛰는 거지.
쉬지 말고 움직여라.
제이스가 뛰자 bottom으로. 난 올라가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리아가 사기긴 해. 확실히. 이걸 안 먹겠다고? 그럼 내가 먹지 뭐. 보고 있었냐? 내가 텔을 탔는데도 꿋꿋이 계속 오는 건 뭐냐? 한번 맞짱 뜨자는 거냐? 맞짱 뜨자는 거지.
이걸로 끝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잘 살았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 끝내야지. 나이스 플레이. 아주 좋아. 이런 식으로 계속 이기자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기자고. 나이스 플레이 아주 좋아. 마스터 이백 점, 이 마스터 이백 점까지 아무도 명예 안 줄 거야. 왜? 누군가를 인정하지 않을 거야. 내가 제일 잘해. 나한테 명예를 줄 수 없으면 아무도 안 줄 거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나이스.